매일 아침 부동산 앱의 시세를 보며 흐뭇해 하시나요? 냉정하게 묻겠습니다. 그 집을 지금 당장 팔아 현금 10억을 손에 쥘 수 있습니까? 거래량이 실종된 시장에서 찍히는 최고가는 거래가 아니라 전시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지금 팔고 싶어도 못 파는 화려한 콘크리트 무덤에 갇혀 있습니다. 건설사는 2026년 공급 절벽을 말하지만 더 무서운 진실은 수요 절벽입니다. 출산율 0.6명의 나라에서 10억짜리 아파트를 받아줄 다음 세대는 멸종 위기종입니다. 건물이 없어서 못 사는 게 아니라 사줄 사람이 없어서 못 파는 잔혹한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당신이 믿었던 브랜드 로고가 안전을 보장할까요? 원자재 값 폭등과 공기 단축 속에 지어진 순살 아파트의 공포가 우리 안방까지 침범했습니다. 지하 주차장이 워터파크가 되고 벽면에는 곰팡이가 피는 10억짜리 집. 시장이 냉각되었을 때 이런 부실 의혹 가득한 아파트를 누가 사줄까요? 지금 안 사면 벼락거지 된다는 포모 심리에 속아 도장을 찍으셨나요? 당신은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룬 게 아니라 은행과 건설사의 부실을 대신 짊어진 현대판 노예가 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매달 나가는 수백만 원의 이자는 월세보다 무서운 생존 비용이 되어 당신의 삶을 옥죄고 있습니다. 부동산 불패라는 종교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어디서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남느냐가 중요합니다. 남들이 희망 고문에 빠져 있을 때 당신은 냉정하게 자산의 유동성을 점검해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불 켜진 무도회장에 남아 설거지를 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산의 70%가 묶인 부동산 시장, 지금은 장밋빛 전망보다 차가운 진실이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경고가 여러분의 소중한 미래를 지키는 방패가 되기를 바랍니다.